펜타역세권 프리미엄, 초고층 더샵 브랜드 단지, 계약금 5%로 입주까지 가능한 이곳! 중랑구에서도 주거 선호도가 가장 높은 상봉 일대 중심지에 들어서는 상봉 더샵 퍼스트월드입니다. 5개의 노선을 누리는 펜타역세권 입지로 청약통장이 필요 없고 계약금 5%로 입주까지 추가 비용 없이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모델하우스 매일 운영 중이며 문의가 있으시거나 모델하우스 방문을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나오는 번호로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그럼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현장은 서울 중랑구 상봉동 83-1번지 1원에 위치하며 지하 8층에서 지상 49층 5개 동 총 999세대 규모로 조성되었습니다. 평형대는 39제곱미터부터 118제곱미터까지 총 6개 타입으로 다양하게 구성되었습니다. 또한 전세대 채광 및 일조권 확보를 위한 남향 위주의 배치와 입주민 주거 편의를 극대화한 설계로 더욱 넓고 쾌적한 공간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로는 피트니스 센터, 실내 골프 연습장, GX룸, 필라테스룸, 북카페, 어린이집, 시니어 라운지 등의 수준 높은 커뮤니티 시설이 마련돼 편리하고 여유로운 일상 누리실 수 있겠습니다. 교육 환경도 훌륭한데요. 단지 인근의 면목초, 중화초, 상봉중, 장안중, 중화고, 혜원여고 등의 학교가 인접한 명문 학세권을 갖췄으며 중랑천, 봉화산, 망우산, 봉화산 근린공원, 중랑가족캠핑장 등도 가까워 쾌적하고 여유로운 생활도 누릴 수 있겠습니다. 생활 인프라도 매우 우수합니다. 단지 인근에 위치한 코스트코, 홈플러스, 엔터식스, CGV, 서울북부병원, 서울의료원 등의 다양한 편의시설을 이용하기 편리하고 지하 1층에서 지상 2층까지의 단지 저층부에는 2만 9천여 제곱미터 규모의 판매 문화시설이 계획돼 있어 원스톱 라이프가 가능하겠습니다. 교통 또한 빠질 수 없겠죠. 망우역, 상봉역이 모두 도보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7호선, 경의중앙선, 경춘선, KTX, GTX-B 노선 등 5개의 노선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펜타 역세권으로 거듭날 예정입니다. 이외에도 북부간선도로, 동부간선도로, 수도권 제1순환고속도로, 세종 포천고속도로 등 광역도로망도 갖춰져 있어 편리한 이동이 가능하겠습니다. 더불어 상봉역을 지나는 중앙선 KTX 이음 열차가 전 구간 개통돼 상봉역에서 부산까지 약 3시간 50분 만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상봉 재정비 촉진지구가 계획돼 있고 GTX-B 예정에 발맞춰 GTX 상봉역 복합 환승센터 개발과 동부간선도로 지하화 1단계도 추진되고 있어 앞으로의 미래 가치는 더욱더 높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상봉더샵퍼스트월드 펜타 역세권 입지에 지역을 대표하는 초고층 더샵 브랜드 단지라는 상징성과 함께 미래개발 가치까지 갖춘 이곳! 모델하우스 매일 운영 중이며 호실이 빠르게 소진되고 있습니다. 문의가 있으시거나 모델하우스 방문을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나오는 번호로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